새벽잠 깨우는 초겨울, 오늘 깨어난 기적의 신비의 날, 단풍 고운 빛이 북한산을 넘어 자작자작 시내로 스며든다. 아침 공기 싸늘한 새벽 3시, 아직 깊은 잠에 빠져있는 태양 없는 암흑의 뒷골목, 도둑 고양이 뛰어간 돌담길 돌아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눈썹달을 쳐다본다. 첫눈을 꿈꾸는 늙은 소나무가지 끝에 졸고 있는 저 학처럼 올겨울 나 어디 떠나볼까? 감사합니다.